한국은 초음속 미사일 등 각종 첨단 미사일을 엄청나게 개발하여 세계가 놀라고 있다. 이스라엘 아이언돔은 가격을 생각하면 도입이 어렵죠. 국산 아이언돔의 개발이 필요한 이유도 여기에 있고, 또한 필요할 때 언제든지 제작할 수 있고 성능 개량도 맘대로 할 수 있으니 고 레이저로 개발을 계속해야 한다. 로켓탄을 쏘는 레이저 말고 모든 미사일을 격추시킬 수 있는 레이저 개발에 집중해야 할 것이다. 아무리 바른 미사, 미사일 요격을 위해 레이저를 연구 개발해야 한다. 성공만 하면 그 이상 좋은 것은 없다. 북한이 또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올해 들어 벌써 여섯 번째 무력 시위로 북한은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유예 철회 검토를 시사한 이후 첫 탄도미사일 도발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최근 북한이 발사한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의 비행거리는 약 백구십 킬로미터, 고도는 약 이십 킬로미터로 탐지됐습니다. 이번 미사일이 일반 탄도미사일과 같은 속도로 비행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최고 속도가 마하 사구에 이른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우리 군과 전문가들은 이번 미사일을 케이엔 스물세 개량형 또는 초대형 방사포, 대구 경조종 방사포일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분류되는 케이엔 이십오는 육백 밀리미터급으로 평양에서 발사하면 충남 계룡대의 육해공군 본부를, 황해도에서 쏘면 경북 성주의 사드 기지도 타격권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북한이 올해 발사한 미사일들은 상당수는 요격이 가능하다고 알려졌지만 일부 극초음속 미사일의 경우 모두 다 요격할 수 있다고 장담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격 체계뿐만 아니라 우리도 유사시 빠르게 상대를 타격할 수 있는 공격 체계까지 둘 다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대한민국도 현재 차기 요격 체계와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빠르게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그 기술력이 군사 강국 수준으로 올라와 있다고 밝혀져 많은 사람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배치된 미국의 사드가 최근 유에이에서 실전 배치된 후 첫 탄도미사일 요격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디펜스뉴스에 따르면 후티 반군이 유에이를 향해 중거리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드론을 쏘는 공격을 감행했지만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사드가 실전 배치된 이후 처음으로 실전 요격 기록을 세운 건데요. 사드는 최대 속도가 마하 십사에 달하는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데 최대 속도가 마하 이십에서 이십오에 이르는 아이씨비엠보다 중거리 탄도미사일 요격에 적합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 때문에 케이엔 이십삼, 이십사 등 비행고도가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에 불과한 북한 신형 미사일 요격이 어려울 것으로 보는 시각도 있는데요. 상황이 이러자 한국은 결국 추가로 요격 체계를 대폭 업그레이드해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강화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주요 언론에 따르면 한국은 기존 요격 체계를 개량해 천궁삼과 엘에스엠이 레일건과 한국형 아이언돔까지 강력한 요격 체계를 자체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자체적으로 개발에 나서면서 한층 더 다층화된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춘다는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천궁보다 요격 고도가 향상된 개량형인 천궁 마이너스 이도 개발하고 요격 고도 백 킬로미터 전후로 알려진 사드에 준하는 에스엠이를 개발한다는 계획인데요. 또 이스라엘의 아이언돔보다 더 정교한 한국형 장사정포 대응 체계와 음속의 여섯 배가 넘는 속도로 날아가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레일건도 개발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의 패트리엇과 사드, 우리의 천궁 엘에스엠 등 다양한 무기 체계가 결합해 한반도의 탄도미사일 방어 능력은 더 촘촘해질 전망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국과 연주도로 개발되는 한국형 아이언돔 장사정포 요격 체계도 이달부터 탐색 개발이 본격화되는데요. 방산업계에 따르면 최근 국과연과 한화시스템은 장사정포 요격 체계의 눈인 교전용 다기능 레이더 제작 관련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장사정포 요격체계 교전용 다기능 레이더는 발사된 장사정 포탄을 탐지하고 비행 궤적을 추적해 탄착 지점을 알려주며 장사정 포탄을 요격 미사일을 유도해 교전을 수행합니다. 또 장사정포 요격체계에 사용될 요격 미사일은 아이언돔에 사용되는 타미르 미사일에 비해 직경이 더 크며 유격 고도도 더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을 대적할 무기체계로 상당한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요. 여기에 더해 한화가 레이저 무기의 원천 기술 국산화에 나서면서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완성에 속도가 날 전망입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최근 한화는 에이디디로부터 레이저 발진기 제작 계약을 수주했습니다. 레이저 발진기는 레이저 빔을 발생시키는 장비로 레이저가 수 케이엠 이상 떨어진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멀리 세게 나갈 수 있게 합니다. 즉, 레이저 무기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인 셈입니다. 레이저 무기는 하늘에서 빠르게 이동하는 목표물을 빛의 속도로 정확하게 격추할 수 있는데 기존 무기들이 드론 등 소형 무인기 공격을 방어하지 못하면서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이스라엘 등은 레이저 무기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미군의 경우 이미 실전에 적용할 정도로 미래형 무기로 꼽힙니다. 이로써 한국은 레이저 무기 분야에서도 핵심 기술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미래형 무기 체계로 체계적이고 정교한 안보 시스템을 구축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즉 한국은 레이저 무기 장사정포 요격체계 천궁이 엠에스엠 이, 천궁삼 엠에스엠 삼, 에스엠, 에스엠 이현 사드급로 어떤 공격에도 뚫리지 않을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한국은 요격 체계만 있는 게 아니고 군사 강국 수준의 공격 능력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도 이미 내부적으로 진행하고 있었으며 그 수준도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천이십 년 우리 군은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가속하겠다고 공식화하며 북한은 물론 세간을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 극초음속 무기 개발 공식화를 선언한 것은 사실 에이디디가 핵심 기술을 이미 갖고 있어 마음만 먹으면 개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아니, 이미 다 만들어놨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연히 북한보다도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기술력이 앞서 있습니다. 북한이 시험 발사한 미사일은 극초음속 활공체인데 에이디디가 개발 중인 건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입니다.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에이치씨엠이 더 개발 난도가 높은데요. 일반적으로 극초음속 미사일은 탄도미사일에 탑재돼 추진체가 분리돼 하강할 때 중력 가속도를 이용해 목표물을 타격하는 에이치지브이와 엔진 추진을 통해 발사되는 에이치씨엠으로 나뉩니다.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즉 에이치씨엠은 극초음속 활공체에 비해 저고도로 비행하므로 대응이 어려워 기습 효과가 크고 종말 단계까지 계속 가속할 수 있어 복잡한 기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은 처음부터 저고도로 빠른 속도로 비행해 적의 레이더에 들키지 않고 상대 지휘부 군사시설 등 핵심 표적을 기습 정밀 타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하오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서울 상공에서 발사하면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평양까지 약 일 분가량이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극초음속 활공체 에이치지브이 방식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현재 개발 중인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에이치씨엠 외에 사거리가 훨씬 긴 극초음속 활공체 에이치지브이 방식까지 더해 투트랙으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선 겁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에이디디는 에이치지브이 방식의 극초음속 미사일의 시작 단계인 개념 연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우리 군은 이천십육 년부터 에이치씨엠 방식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착수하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탑재해 이를 실전 배치한다고 밝혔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에이치지브이 방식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까지 나선다는 게 밝혀지면서 공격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우리 군은 중국 등 주변국 때문에 이 방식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비밀리에 붙였었는데요.
하지만 북한의 도발이 이어지자 은밀하게 개발해온 계획을 밝히며 중국과 북한을 모두 긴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은 전투기 등 공중에서 발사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의 핵심 기술 개발도 올해 시작될 전망입니다. 공중발사 초고속 추진활공체 재점화 핵심 기술은 전투기에서 발사된 미사일이 빠른 속도로 공중으로 치솟은 다음 추진체 엔진이 꺼진 뒤 활강 단계에서 다시 점화돼 목표물을 타격하는 기술인데요. 이는 공중 발사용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위한 핵심 기술로 손꼽힙니다. 실제로 미국의 경우 이미 공중 발사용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도 동일하게 개발에 나서면서 미래 첨단 무기체계의 국내 개발 기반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중국은 극초음속 미사일 핵심 개발자가 미국으로 갑자기 망명하면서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중국의 최신 부스트 글라이드형 극초음속 미사일인 디에프 십칠의 핵심 개발자가 최근 영국을 거쳐 미국으로 망명했다고 합니다. 이 덕분에 영국과 미국은 디에프 십칠의 최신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됐는데요. 주요 외신들은 중국이 이번 기밀 유출에 대응하는데 무려 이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할 걸로 예측합니다. 그런데 이 중국인이 망명한 이유가 황당합니다. 승진 누락에 화가 나서라고 알려졌는데요. 이렇게 개발자 한 명의 망명으로 중국은 군사력의 핵심 변수인 극초음속 미사일 경쟁에서 큰 변수가 생기게 됐습니다. 북한과 중국이 헛발질하는 사이 한국은 이스라엘 급으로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독자 기술로 완성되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와 극초음속 미사일로 북한과 중국은 꼼짝없이 갇힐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방산이 역대 최대 성장을 보이면서 유럽 등 서방권 국가들로부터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가 한국으로 기울고 있으니 당연히 동남아 시장에서도 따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필리핀과 태국 방산업계에서도 한국이 대세로 자리 잡으면서 이를 뒷받침하듯 주문과 문의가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태국이 도입한 한국 무기는 그 어디에도 없는 스마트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전 세계 방산업계가 군침을 흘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는 와중에 조심스럽게 이 시장에 진입하려는 일본의 방산업계가 한국의 질주에 크게 질투하고 있다는데, 동남아시아에서의 한국 방산업계의 활약에 대해 최근 필리핀 공군이 케이아이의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필리핀 뉴스통신을 비롯해 현지 매체들이 필리핀 공군이 각종 인증시험을 마치고 있는 케이아이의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심을 보인다고 보도한 건데요. 매체는 필리핀 공군이 다목적 전투기 엠알에프를 찾고 있으며 이러한 유형의 제트기에서 최소 십이 대를 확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메마리아노 필리핀 공군 대변인도 필리핀 뉴스통신과의 인터뷰를 통해 엠알에프 프로그램에 자금이 지원되지 않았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회가 열려있다며 케이에프 이십일만 마닐라에 인수된다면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 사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인도할 예정이라고. 이미 필리핀 국방부는 에프에이 오십을 보유한 상황에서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추가 인도를 요청한 건데요. 즉, 필리핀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을 전투기로 활용하고 있지만 본질적으로 경공격기인 만큼 항속거리 무장 능력에서 정규 전투기에 비해 성능 차이가 있다고 판단해 케이에프 이십일 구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필리핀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에프 오십일을 퇴역시킨 이후 정규 전투기를 한 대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필리핀은 남중국해 영유권을 놓고 중국과 갈등을 빚고 있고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이슬람 반군과도 무장 충돌을 벌이고 있어 전투기 보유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필리핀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으로 특히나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우 초음속 전투기로 스텔스 기능까지 갖춘 만큼 가격이나 성능 부분에서 다른 대안은 없어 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장착은 물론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비롯한 다양한 첨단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에프에이 오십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연속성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이처럼 단번에 필리핀의 공군력을 업그레이드 시킬 것으로 기대되면서 필리핀 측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구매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태국에서도 최근 한국의 무기를 도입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태국에서도 기존의 한국의 티 오십 구매해 사용 중인데요. 이번에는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폭탄을 도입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방산 매체 에어 스페이스 리뷰는 태국 공군이 엘아이 진엑스원이 생산하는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폭탄 케이지지비의 최신 고객이자 두 번째 사용자라고 보도했는데요. 케이지지비의 첫 수출 고객은 사우디아라비아로 지난 이천십팔 년 인수했는데 이번에 태국이 케이지지비를 구매하면서 두 번째 수출 고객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케이지지비의 태국 수출은 작년 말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이 태국을 방문했던 계기로 성사된 것으로 당시 태국 정부는 국방 현대화 사업을 위해 한국의 케이지지비 도입에 대해 적극 어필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엘아이 진엑스원도 지난달 말 태국 방콕에서 열리는 국제방산 전시회 디펜스 앤드 시큐리티 이천이십이 분에 참가해 케이지지비를 비롯한 다양한 무기 체계를 선보이며 영업활동을 펼쳤습니다.
비밀 유지 조항에 따라 이번 계약 규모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태국 공군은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폭탄 케이지지비를 케이케이아이의 티 오십 티에이치 골든이글에 이천이십삼 년에 탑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태국 공군은 이천십팔 년 티 오십 티에이치를 도입해 현재 십사 대의 티 오십 티에이치를 운용 중입니다. 케이지지비는 이천십이 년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엘아이지 넥스원이 개발한 유도폭탄으로 재래식 폭탄을 스마트하게 바꿔주는 무기체계입니다. 케이지지비를 재래식 무기에 장착하면 글라이더처럼 활강시켜 숨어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폭탄으로도 불리는데요. 오백 파운드 모유도 항공폭탄에 장착되는 중거리 지피에스 유도 키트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비용으로 명중률이 떨어지는 재래식 모유도 항공폭탄을 정밀유도 가능한 똑똑한 스마트한 폭탄으로 개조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스마트 폭탄은 목표물을 찾아가 이를 정확히 타격하는 폭탄으로 방공망 위협 밖에서 주야간 전천후 정밀 타격을 할 수 있습니다. 케이지지비의 경우 기존 재래식 폭탄 모두 유도 무기로 개량할 수 있어 추가 구조나 수정이 필요 없으며 사용하기 전 조종사가 항공기 조종석에서 휴대하는 피디유에 임무 데이터를 저장하면 됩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백 킬로미터로 특히나 케이지지비는 우리 공군이 운용 중인 전투기에 장착함으로써 전투기 생존 가능성을 대폭 강화하는 큰 역할을 합니다. 즉, 티 오십 티에이치를 운용 중인 태국이 이번에 케이지지비를 도입한 이유도 이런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세를 몰아 엘아이지넥스원은 이번엔 태국 방산시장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앞서 태국 방콕에서 열린 Defense and Security 이천이십이 분에 참가한 구 넥스원은 천궁투를 비롯해 신궁 해궁 비룡 및 원격 사격 통제 체계 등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게 될 다양한 무기 체계를 선보였는데요. 현재 엘아이지넥스원은 지속적인 성장의 답은 해외 시장 수출 확대라는 구본상 엘아이지 회장이 확고한 의지를 바탕으로 태국 방산 시장 사업 확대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엔 해외 수주 마케팅 폭을 동남아 쪽으로 넓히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 실제로 앞서 엘아이지넥스원은 말레이시아에서 개최된 디에스에이에 참가했고 사월에는 필리핀 최대 규모의 국제방산 전시회인 에이디에스 이천이십이 분에 참가해 해외 수주 마케팅을, 십일월에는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국제방산 전시회에도 참가해 한국 방산의 우수한 기술 역량을 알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마케팅 전략은 먹혀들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태국에서 케이지지비를 도입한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케이지지비의 성능과 위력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스마트해 보이는데요. 실제로 앞서 이천십오 년 케이지지비를 장착한 우리 공군 에프 오 전투기가 서해안에 위치한 한 사격장에서 실시한 훈련 영상이 공개됐는데 이를 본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면 당시 에프 오 전투기의 날개에는 케이지지비가 장착됐는데 목표물로부터 거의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케이지지비가 전투기에서 투하됩니다. 이후 케이지지비는 날개를 펼친 후 비행을 시작했고 곧바로 목표물인 무인도를 향해 날아가 큰 굉음과 함께 정확하게 목표물을 명중하는 높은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케이지지비는 우리 공군이 운용 중인 케이에프 십육, 에프 십오, 케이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에서 장착 적합성과 다양한 비행 시험을 수행하며 놀라운 정확도를 확인했는데요. 지면에 있는 표적은 물론 심지어 산 뒤에 있는 꼭꼭 숨겨진 표적까지 공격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회 공격 능력도 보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 선회 공격 능력은 미국의 지피에스 유도 폭탄 제이디엠에는 없는 기능으로 케이지지비에만 탑재돼 전 세계 방산 관계자들이 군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또 제이담은 전투기에서 운용하기 위해서는 복잡한 통합 작업이 필요하지만 케이지지비는 제어장치인 피디유 명령 통신장치를 만들어 조종사가 휴대하는 전에 없던 개념을 만들었기 때문에 전투기 개조가 필요 없습니다. 게다가 케이지지비는 앞으로 주목받고 있는 무인기에도 장착할 수 있는데요. 최근 중고도 무인기 엠유에이비의 양산 전 마지막 성능 시험 평가를 받는 사진이